간밤에 다우가 영 점 육칠, 나스닥이 영 점 사일, 에스앤피가 영 점 육삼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삼 일 연속 급등한 다음에 살짝 빠졌죠. 그랬더니 언론에서는 인플레와 경기 우려의 하락, 악재 아직 끝이 아니다, 바닥 아니다, 인플레 가속화 속 혼조 유럽 증시, 이렇게 하면서 정신머리 없이 오락가락하는 미디어의 모습을 보입니다. 이런 미디어에 신경 쓰다가는 멘탈이 같이 오락가락하겠죠. 그래서 큰 그림을 그리면 흔들릴 이유가 없겠죠. 이미 시장 지표는 제가 최근 며칠 동안 자세히 언급을 드렸어요. 환율과 달러의 가격, 원화가 강세였죠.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사십일 원, 즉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고 원화가 강세다. 신흥국 통화의 강세를 나타내죠. 대한민국 통화는 무역거래, 지디피 실물거래 보면은 지디피 보면 선진국이지만 환율, 금융시장, 주식시장은 늘 신흥국 대접을 받죠. 즉 원화가 강세라는 거는요, 위험시장의 강세라는 뜻이고요. 달러 인덱스 가격이 그와 더불어 고점을 찍고 지금 하락세로 돌아섰으며, 채권금리, 미 국채 십 년물이 슈팅에 나왔다가 가라앉아 있는 상황입니다. 금리와 환율이 안정화를 찍었기 때문에 증시가 지금 상승을 하고 살짝 조정을 나왔던 부분이고요. 이제 양적 긴축 이 부분과 연준의 인플레, 이거는 유월 에프오엠씨에서 모니터링이 필요하겠죠. 그러나 큰 그림에서는 바뀌는 거는 없다 생각을 합니다. 연준의 대차대조표 사진입니다. 제가 이미 많이 보여드렸죠. 잊지 마세요. 연준의 큰 흐름의 움직임을. 이천팔 년도 이전에 연준 자산은 영 점 팔조 달러였다. 굉장히 미미했죠. 이천팔 년도 이후에 사 점 이조, 사 점 오조 달러에서 현재 이천이십이 년도 영 점 팔조에서 구조 달러에 육박하고 있다. 이때 줄인다 그랬는데 많이 못 줄였다. 양적 긴축. 그리고 이때 다시 줄인다고 하고 있죠. 지금 과연 얼마를 줄일 수 있을까요? 이미 이천팔 년도 이후에 세상은 다른 세상으로 가고 있다는 부분을 제가 수십 번 가깝게 언급을 드렸죠. 더불어 금리 또한 마찬가지이다. 천구백칠십 년도에 금리 상단이 이십 퍼센트였다. 계속해서 내려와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제로금리에서 이제 올려서 일 퍼센트이다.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에 금리의 상단은 이 점 오 퍼센트였다. 이천육 년도에 오 점 이오였다. 과연 금리의 상단은 몇 프로일까요? 다시 한번 또 이제 긴축이 끝나고 다시 한번 반대편에 있는 어느 시점에는 다시 한번 또 금리 인하의 시대가 오겠죠. 경기가 받쳐주는 한도 내에서, 증시가 받쳐주는 한도 내에서 긴축을 할 수밖에 없다는 부분이 이미 지난 십 년의 이상의 그림 속에서 제가 끊임없이 언급을 드리면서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이 부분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유진투자증권의 한병화 연구위원이 셀트리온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 재성장을 기다리며 라고 하면서 보고서를 하나 작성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매출은 증가하나 영업이익은 성, 성장은 정체가 예상된다. 이유는 마진율이 낮은 진단기기의 매출이 증가가 크고 바이오시밀러도 상대적으로 마진율이 낮은 램시마 매출 비중이 높기 때문이다. 유럽에서 램시마 에스씨의 판매 성장은 지속되고 있으나 여전히 재고 수준이 높아 올해에도 추가 생산이 없는 것이 셀트리온 이익 성장이 부진한 주 원인이다. 좀 산도스 바이오시밀러 사업 매각 관련해서 저가 공세를 하고 있는 것도 이익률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자, 얘네는 바이오시밀러 사업 부분을 매각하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재성장세를 예상한다라는 그런 언급을 하고 계세요. 동사의 이익 성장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다시 시작될 것으로 판단된다. 미국의 최대 바이오 의약품 휴미라의 특허 만료가 열리기 때문이다. 셀트리온 칠월 기준점이죠. 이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유플라이마와 램시마 에스씨를 동시에 미국에 출시할 것으로 예상된다. 램시마 에스씨는 신약입니다. 삼십팔 년도까지 독점이며 현재 가격 단가 인하를 통해서 램시마 점유율 삼십 퍼센트를 미국 시장 점유율 삼십 퍼센트를 바로 램시마 에스씨가 거기다 꼽는 겁니다. 스위칭 갔다가 램시마 에스씨를 그대로 대체하는 거예요. 또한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의 생산도 본격화된다. 이천이십삼 년 동사의 매출과 영업이익은 이 점 구조, 약 삼조 원, 영업이익은 팔천팔백사십억 원으로 올해 대비 삼십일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추정된다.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업체의 위상은 낮아지지 않아. 셀트리온 이익 성장이 부진한 가장 큰 원인은 코로나 관련 대응에 과다한 노력을 했기 때문이라고 판단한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 부분 동의합니다. 왜? 코로나십구 치료제 렉키로나의 그룹 삼 사의 모든 역량이 투입됐기 때문에. 그러나 변이로 인해서, 그리고 사실 유럽과 미국의 빅팜들과 국가들의 보이지 않는 국가를 넘어서는 권력이 저는 어느 정도 있었다 생각을 합니다. 그 시기에 대한 저울질, 그리고 자국 보호산업, 이런들이 낑겼기 때문에 세계에서, 유럽에서 세계 최초로 리제네론과 더불어서 항체 치료로 렉키로나의 허가를 받았고 국내 최초의 바이오 의약품 신약이었습니다. 아쉽게도 이 부분에 대해서 흡입형으로서 이제 증명을 해야 되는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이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렉키로나 치료제 개발로 인해서 그룹 전사의 역량이 투입되어서 본업에 대한 역량 투입이 분산되었다. 다시 한번 본업인 바이오시밀러에서 가격 경쟁은 진행되고 있으나 점유율 경쟁에서는 밀리지 않고 있다. 일 분기 가격 경쟁에도 불구하고 램시마의 유럽과 미국 점유율이 각각 오십이, 이십팔, 램시마 미국에서 삼십 퍼센트에 거의 가깝죠. 그리고 램시마 에스씨도 유럽 시장에서 최근 일 년간 분기 평균 매출 성장률이 사십이 퍼센트에 달했다. 내년부터 휴미라 시장을 차지하기 위해 셀트리온의 미래 가치가 판가름 날 것으로 판단된다. 이천이십일 년 휴미라의 미국 판매량만 백칠십삼억 달러였다. 약 이십 조에서 이십일 조의 시장입니다. 미국 시장만. 그래서 현재 시장 주가와 시장 가격이 가장 괴리가 벌어있는, 괴리율의 확대에 지금 나와 있는 부분이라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룹 전사의 역량이 렉키로나 개발에 많은 부분이 투입되어서 본업의 역량이, 역량 투입이 분산되었다. 다시 한번 본업인 바이오시밀러에서 가격 경쟁은 진행되고 있으나 점유율 경쟁에서는 동사가 밀리지 않고 있는 상태이다. 직판을 통해서 유통사에 나가는 매진, 마진, 그 볼륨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장을 증명하리라 생각해요. 일 분기 가격 경쟁에도 불구하고 램시마 유럽과 미국 점유율은 각각 오십이와 이십팔 퍼센트, 미국에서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램시마 에스씨도 최근 유럽 시장에서 분기 평균 매출 성장률이 사십이 퍼센트에 달했다. 내년부터 시작될 미국 휴미라 시장을 차지하기 위해 어떤 성과를 거둘지 램시마 에스씨와 더불어서 셀트리온의 미래 가치가 판가름 날 것으로 판단된다. 그래서 현재 목표 주가는 괴리율 확대 언급을 하고 있어요. 기업 가치와 시가총액의 괴리가, 주가가 괴리가 무척 크다. 그래서 시장 전체의 valuation, valuation 하락을 반영해서 목표 주가를 삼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으로 하향한다. 투자 의견은 buy를 유지했고요. 참고사항으로서 언급드리는 부분이고요. 기업 가치가 성장해 나가는 부분은 우리가 모니터링과 추정이 필요하다. 그쵸? 그래서 이 부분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중요한 말이 하나 나오는데요. 내년에 재성장세로 진입한다면 주가는 지금이 바닥일 가능성이 높다. 내년에 재성장세일지 올해 성장하면 주가는 올해나 내년이나 바닥입니다. 지금은 가보지 못한 길에 있죠. 올해 숫자를 찍어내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니터링이 필요한 부분이다. 지금은 주가와 기업 가치와의 괴리가 역사상 최대치에 있다는 부분을 언급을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렉키로나 공급 중단, 엔데믹의 국산 치료제가 없다. 셀트리온 렉키로나 오미크론 확산 후 공급 중단, 일동제약 먹는 약 개발 막바지, 일본서 물질 발굴, 초기 임상 개발 역량 길러서 다음 팬데믹에 대비해야 한다. 자, 국산 치료제 개발이 시급하다라고 해서 언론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 부분이에요. 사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국내 제약바이오 회사가 이 신약을 개발, 신약을 개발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너무나 부족하죠. 개발하기를 바라지만 초기 신약 후보 물질부터 해서 전임상 그리고 임상을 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개발 비용, 그리고 생산해서 판매해서 특허하고 이런 모든 부분을 진행해낼 수 있는 시스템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국내에서는 셀트리온이 유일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흡입형 치료제가 잘 돼서 이제 해외에서 그리고 또 렉키로나에 대한 이 부분을 메꿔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에스케이 수문병기 바이오 주력 사업의 한 축을 꿰찼다라고 언급하는 부분이에요. 지난해 에스케이그룹의 총 네 개 계열사의 매출액은 이조 육천억, 사상 첫 흑자, 백신과 신약 개발 등 가치 사슬 구축에 집중한다. 그래서 네 개 계열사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에스케이팜테코, 그리고 에스케이바이오팜, 에스케이케미칼 등 자산 총액은 사조 칠천사백이십육억 원, 매출액은 이조 육천이백팔십이억 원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그룹 전체에서 바이오 사업이 차지하는 비중도 커졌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에스케이그룹의 바이오 사업은 석유화학과 정보통신기술, 기술, 반도체의 뒤를 이어서 또 하나의 기둥으로 확실히 자리매김했다. 재계 일 위인 삼성그룹과 바이오 업계 선두권, 선두권이 아니라 선두입니다. 국내에서는 입지 전정이고요. 이미 국내는 언급이 필요가 없어요. 셀트리온 그룹과도 본격 경쟁하는 구도를 만들었다. 삼성의 바이오 사업은 매출 이조 사천백사십일억 원, 셀트리온 그룹은 삼조 오백삼십오억 원이었다. 그래서 지금 삼십 년이 넘도록 대를 이어가며 지속해온 오너일가의 관심과 투자가 바탕이 됐다. 무슨 뜻이죠? 바이오 산업은 계속해서 성장해 나갑니다. 케미칼, 그리고 바이오, 바이오의 항체. 다시 한번 제가 언급을 드렸죠? 이 카테고리에 대해서 에스케이뿐만 아니라 삼성, 엘지, 그리고 롯데 다 지금 투자를 하고 있어요. 중후장대 산업의 성장이 끝나가기 때문에 전 세계 인구의 고령화는 확실성이죠. 이미 고령화가 되고 있어요. 전 세계 인구와. 그쵸? 그리고 재정 적자로 인해서 이 시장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늘 주가가 엉망이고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온갖 레드오션이다. 성장이 끝났다. 경쟁이 치열해진다. 항상 이런 말로 뒤덮였죠. 결국 성장으로 증명해내고 주가가 상승을 하면 다들 환호로 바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한 타임이 지나가고 그 타이밍을 기다려야 되는 시기를 정조준하면서 우리 길을 묵묵히 가자고요.